십팔 과 보름달을 보면서 소원을 빌었어요.
얼마 전에 한국의 큰 명절인 추석이 있었습니다. 기숙사에 있는 한국 친구들은 가족들과 명절을 보내려고 모두 고향에 갔습니다. 그래서 기숙사에는 저 혼자 남았습니다. 기숙사에 혼자 있으니까 가족들이 그리웠습니다. 부모님 생각을 하고 있을 때 고향 친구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.
우리 집에서 파티를 하는데 너도 올래? 같이 고향 음식을 만들어 먹자. 다른 친구들도 올 거야.
그래? 그럼 추석이니까 송편도 먹는 게 어때? 내가 사가지고 갈게. 우리는 고향 음식을 만들고 시장에서 송편도 사다가 맛있게 먹었습니다. 친구들 덕분에 추석을 외롭게 보내지 않아서 좋았습니다. 저녁에 큰 보름달이 떴습니다. 한국 사람들은 추석에 달을 보면서 소원을 빕니다. 저도 하늘에 있는 달을 보면서 제 소원을 빌었습니다. 유학 생활을 잘하고 싶어요. 그리고 내년 명절에는 가족들과 함께 보냈으면 좋겠어요. 제 소원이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얼마 전에 한국의 큰 명절인 추석이 있었습니다. 기숙사에 있는 한국 친구들은 가족들과 명절을 보내려고 모두 고향에 갔습니다. 그래서 기숙사에는 저 혼자 남았습니다. 기숙사에 혼자 있으니까 가족들이 그리웠습니다. 부모님 생각을 하고 있을 때 고향 친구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.
우리 집에서 파티를 하는데 너도 올래? 같이 고향 음식을 만들어 먹자. 다른 친구들도 올 거야.
그래? 그럼 추석이니까 송편도 먹는 게 어때? 내가 사가지고 갈게. 우리는 고향 음식을 만들고 시장에서 송편도 사다가 맛있게 먹었습니다.
친구들 덕분에 추석을 외롭게 보내지 않아서 좋았습니다. 저녁에 큰 보름달이 떴습니다. 한국 사람들은 추석에 달을 보면서 소원을 빕니다. 저도 하늘에 있는 달을 보면서 제 소원을 빌었습니다. 유학 생활을 잘하고 싶어요. 그리고 내년 명절에는 가족들과 함께 보냈으면 좋겠어요. 제 소원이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